아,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 할게요. 우선 영상 찍어서 남겨놓겠습니다. 비트코인 보면은 우선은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카톡방 운영 중이니까 일육이 검색하셔서 들어오시거나 아니면은 그 영상 댓글에 톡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 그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차트를 보면은 차트가 최근 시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한 시간 하다가 있으니까 이렇게 리딩, 아니 엔딩이든 리딩이든 떨어지는 그림으로 봤잖아요. 이거거나 아니면 한 파동 더 올리거나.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그래 두 개를 보고 있는데 이게 주말에 여기를 찔렀어요. 이 추세선이기도 하고 지금 패턴을 엔딩 패턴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찔렀을 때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차라리 이런, 이렇게 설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이랬을 때 어떻게 대처했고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그러면은 그 파동 분석 이제 막 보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찔렀고, 우선은 제가 이틀 전에 회원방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회원방하고 실시간으로 영상은 웬만하면은 회원방 위주로 올리겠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렇게 시황 설명드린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회원방 문의나 카톡이 몇 분이 오고 계신데 지금 들어와 있는 분은 그 부방장분 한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한테 처음으로 톡으로 브리핑을 했어요. 우선은 톡으로 브리핑을 하니까 제가 편합니다. 왜냐면 그 순간에 매매하고 링크 따서 구독자분들한테 올리고 커뮤니티나 다른 데 광고하고, 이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부담감이었는데 유튜브를 어느 정도 내려놓는다고 생각을 하고 하니까 그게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냥 카톡방에만 띡 올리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런 추세선도 의미가 있지만 어쨌든 이 패턴을 그린 거를 찔렀잖아요. 이랬을 경우에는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엔딩이 나오고 이대로 빠지거나, 그렇죠? 빠지거나 페이크 주고 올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반등 주고 빠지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찔렀을 때 바로 말아 올려서 오 분봉 보시면 상단가 떴거든요. 그래서 카톡방, 그래서 보시면 여기 찔렀을 때 저기가 저기예요. 여기 찔렀을 때 그래 엔딩으로 바로 하락하는 그림으로 안 보인다. 이육사공구 손절 잡고 칠십 불 손절 잡고 롱 난 간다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반등하거나 반등하거나 이렇게 한 파동 더 올리거나 이렇게 말, 설명, 이런 설명을 했고, 여기, 여기 지점이거든요. 여기 지점에 파동이 끝난 파동으로 보였어요. 여기 이 점, 이 점 맞죠? 여기 지점. 그래서 사십 불 손절 잡고 숏 스위칭, 여기를 넘으면 높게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못 넘으면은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한다. 참고하셔서 본인 판단하시라고. 한 분이든 뭐 다섯 분이든 브리핑을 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약속을 지킨 것 뿐이에요. 그래서 설명을 했고 스위칭을 한 거고, 그리고 아침이 됐어요. 아침이 됐는데 여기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남겼어요. 찍었을 때 숏, 스위, 숏 익절 후 롱 스위칭, 이육이를 깨기 전까지는 한 번은 올려주지 않을까 생각한다. 최소 불규칙이거나 이육육, 이육칠에서 숏각이 안 나오면은 빅 롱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브리핑을 했어요. 그리고 올라갔으니까 뭐 저렇게 했겠죠. 그리고 올라간, 올라간 사진이고, 그리고 여기 이육칠일 때 롱 익절 후 칠팔일 잡고 손절 숏 스위칭 오십이 분 이때죠. 칠백일 때. 그리고 그래서 약간 쫄리니까 고점 잡고 보겠다. 여기까지 남겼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다른 분들이 좀 들어오시거나 그러면은 저렇게까지 그 관점을 많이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저분은 워낙 오래 저 방송할 때부터 계신 분이고, 그리고 지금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난사를 제가 한 것 뿐이고, 만약에 다른 분들도 좀 계시다 하면은 십오 분봉 위주로 아마 드릴 거예요. 아마 십오 분봉 위주로 손절 짧을 때 드리는, 저거는 지금 막 여기서 드렸다가 여기서 드렸다가 여기서 드렸다가 지금 여기서 지금 이거 지금 네 개 다, 다 드렸거든요. 이렇게 하면 제가 힘들고, 제가 주말에 시간이 남아서 그렇게 한 것도 있고, 저분 혼자 계시니까 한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한 것도 있고, 만약에 다른 분들이 계셨다 하면은 저는 숏을 여기서 추천했을 것 같아요. 이거 아무것도 얘기 안 하고. 왜냐면은 너무 많은 관점을 폭주하면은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고, 운 좋게 제 방향대로 간 것 뿐인데 틀릴 수도 있고, 여기서 추천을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손절가가 짧잖아요. 짧고 십오 분봉에서 나오는 그림으로 해야지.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이렇게 에이비씨가 나온 거고, 이렇게 불규칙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여기 숏각이 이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숏을, 숏이 뭐 내려갈 거라고 무조건 내려갈 거라 생각 안 하지만 내려갈 거라 생각은 해요. 근데 왜냐면은 관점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였잖아요. 최근에 방송 보신 것처럼 엔딩이거나 아니면 한 파동 더 올라가거나죠. 최근에 시험 그 저녁에 올린 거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럴 경우인데 지금 보시면은 차트를 많이 이쪽 추세선을 넘겨놨잖아요. 그러면은 엔딩밖에 갈 게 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상방에 올리려면 이렇게 올라가는, 여기서 그냥 막 올라갔으면 몰라도 여기서 올라가는 파동이 있나 싶어요. 제, 제가 보는 파동은 이게 나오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저도 싶어요, 솔직히. 그리고 이 추세선도 내려왔고 retest하고 빠지는 그림으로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싶은데, 만약에 올라가서 손절가를 때리면 좀 지켜볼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나올 수 있는 파동이 뭐가 있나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이게 뭐가 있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만약에 이 추세선 타고 한 파동도 올라가는 것까지 인정인데, 근데 그것까지도 지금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이, 이 파동만 보면 가능하잖아요. A, B, C. 근데 이 앞파동이랑 연결하면 이게 에이비씨가 나올 파동이 없거든요. 제 기준에는.
그래서, 그래서 숏각이 이쁘지 않은데 숏을 스위칭 한 겁니다. 나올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분들 계셨, 계신 회원방이었으면은 아마 이런 데서는 브리핑을 안 했을 거예요. 왜냐면 손절가들도 여기서 잡으면 손절을 어디로 잡을 건데, 여기서 잡으면 손절을 어디로 잡을 거고, 뭐 삼 분봉 오 분봉으로 해서 알려드리긴 했지만 다른 분들도 계시면 조심해야지. 여기도 마찬가지, 아니, 여기는 잡을 수, 알려드릴 수 있었겠다. 손절가가 짧으니까. 여기는 손절가가 더 짧, 더 짧으니까 이런 거 추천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거를 그냥 엔딩으로 보는 게 맞고, 엔딩으로 봤을 때 말씀드렸죠. 엔딩이 나왔어. 엔딩이 나와, 이게 엔딩인지 리딩인지에 대해서 나눠진다 그랬잖아요. 이게 C파가 엔딩이면은 엔딩이면 이렇게 빠진다. 저점을 깬다. 근데 이게 저점이 리딩이면 공통간이 육일팔, 육일팔에서 영 점 오까지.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내려오면 육일팔 찍고 갈 수도 있어요. 잘 보세요. 지금부터 육일팔 근처, 딱 육일팔이라고 말을 안 할게요. 왜냐면은 기존에도 브리핑 할 때 제가 영 점 오를 찍어드리고 육일팔을 찍어드리면 그것만 보고 익절을 기다리는 분들 계시더라고. 근데 파동을 볼 줄 아셔야 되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영 점 오까지는 무조건 올 거다, 올 거다 이런 구간들은 정상적으로 차트가 그랬을 때 확률 높은 거를 얘기하는 거고, 차트를 소파동으로 divergence가 걸리는지 차트를 보고 있어야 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정석적으로는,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리딩이라고 하든 엔딩이라고 하든 어쨌든 육일팔까지는 높은 확률로 온다고 말씀드린 거고, 영 점 오까지 오면 롱을 받는다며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왜냐면 외우기만 하시는 거지. 근데 이게 육일팔까지 와서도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 영상에 관점 브리핑 할 때 이렇게 얘기했죠. 만약에 에이비씨로 와서 육일팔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면, 나오고 영 점 오를 주면은 손절가를 잡고 롱 스위칭 하겠다. 기억하시죠? 이렇게 하면 무조건 잡겠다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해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clears throat> 이렇게 올라가면 어떡해? <clears throat> 육일팔 찍고 그럼 놓치는 거잖아요. 그럴 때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롱각이 나온지를 봐야 돼요. divergence나 소파동을 잘 보시고 롱각이 나오는지 봐야 돼. 왜냐면은 지금 관점이 무조건 상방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이 C파 엔딩 그리고 빠질 수 있는 그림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육일팔 부근에서 롱각이 나오면 롱을 잡을 거예요. 잡을 거고 에이비씨 반등은 작게라도 주겠죠? 이때 반익절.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에이비씨 그리고 영 점 오까지 말한 대로 왔어. 그럼 다시 잡고, 절반은 여기서 본절에 다시 나가고 절반 다시 잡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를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서 무조건 롱을 잡을 거예요. <clears throat> 물론 여기 잡을 때 divergence 보고 잡을 겁니다. 이렇게 그리, 그 숫자만 외우지 마세요. 이렇게 매매를 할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 더 설명드릴 수 하는 건, 추세선을 제가 그려보니까 여기를 좀 튀어나오게 잡고 여기랑 여기랑 긋고 여기 좀 튀어나오더라도 최근 추세에 추세선을 맞추는 게 맞거든요. 여기에 맞추세요. 여기, 여기. 그러면 이거 이만, 이만 육천이백 눌렸던 추세선에 이, 얘네들이 맞닿거든요. 이 추세선이 더 신뢰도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그러면은 이 추세선을 타고 육일팔까지 오든 <clears throat> 영 점 오까지 오든 추세선 위에서 노는 개념이 될 거예요. 그러면 롱받기가 좀 더 심리적으로 마음이 편하겠죠. 추세선을 그렇게 잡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바꿔놨고요. 내려오는 거는 그렇게 할 거고, <clears throat> 말씀드렸지만 내려오면 모양을 보고 대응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냥 내려가는 관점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 가격대만 보고 잡으셨다가 크게 손절 치지 마시고, 잡고 나서 반익절 때리고 다시 잡는 전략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그냥 갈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롱각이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면 좋고 반익절 때려놨다가 그렇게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만약에 이대로 그냥 올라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이대로 올라가는 건 뭔지 모르겠어, 솔직히. 여기가 주황선이 안 깨지고 올렸으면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만 칠천에서 이만 칠천이백까지. 근데 깨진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은 안 보여, 안 보여서 올라가면 손절 칠 거고, 손절 치고 뭐 좀 봐야 되겠죠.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지금 제가 카톡에 여러 이 매매형 매매했던 이런 거 보여드려서 와 이거 리딩 완전 리딩방이다, 와 들어오면은 완전 뭐 같이 먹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물론. <clears throat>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그분 한 분 계신 분은 워낙 저랑 이 개인적으로 톡도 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저희 부방장도 맡고 계신 분이고 하니까 편하게 하다 보니까 그냥 소파동으로 난사를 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일반 다른 사람들이 오시면은 십오 분봉, 최소 십오 분봉으로 해서 손절 짧을 때 공통 구간으로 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알려드리는 것보단 제가 매매할 때 저는 이렇게 갈 거예요 라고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 들으시고 난 롱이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이 슛이라고 하면 슛 갖고 계시면 되는 거고, 따라서 제 의견 따라서 뭐 하실 분들 하시는 거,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맞았네 틀렸네 뭐 이러쿵 저러쿵 얘기할 사람 들어오지도 마세요. 어차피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매매 지금 어떻게 돼요 막 쪼는 사람, 그런 사람도 들어오지 마시고. 근데 그런 사람은 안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뭐 회원방을 만들어서 하는 이유는 충분히 설명드렸고, 뭐 한 분 들어오든 다섯 분 들어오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지금 유튜버를 많이 내려놔서 영상 찍고 막 광고 안 하는 것만 해도 전 편하긴, 편하긴 편합니다. 대신에 매매할 때 뭐 이러쿵 저러쿵 뭐 관점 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냥 내보내버릴 거예요. 그리고 유료방 아니 그 뭐야 그 유령회원들 같은 분들도 내보낼 거고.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도 회원방을 만약에 들어오고 싶으시면은 일육이 카톡방 들어오셔서 공지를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들어오시는 거고, 싫으시면 안 들어오시면 그냥 시황 브리핑만 들으시면 돼요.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은 지금 남겨놓겠습니다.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